눈 사용설명서 보는 눈과 느끼는 눈. 인체 사용설명서 낭독하기. 눈 사용설명서 보는 눈과 느끼는 눈. 인간의 눈은 인체 그 어느 기관보다도 완벽하게 만들어졌다고 평가받는다. 독일 화가 노쇠한 남자의 얼굴을 그린 파울 클레는 한쪽 눈은 보고 다른 쪽 눈은 느낀다라고 말했다. 눈이라는 감각기관을 통해 인간은 사물을 인식하고 사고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시각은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시각은 다른 감각기관과 달리 눈에 들어온 정보를 통하여 다른 감각기관을 설명할 수 있는 특권을 가졌다. 인간의 시각 의존도는 다른 감각기관에 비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다. 파울 클레가 말한 한쪽 눈은 느낀다라고 표현한 것은 인간의 눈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감정을 읽을 수 있는 특수한 기능 때문일 것이다. 인간의 감정은 이목구비 중 눈에 가장 도드라지게 표현된다. 슬픔, 두려움, 걱정 등 많은 감정들이 모두 눈빛으로 나타난다. 인간을 제외한 동물들의 눈은 먹이를 사냥하고 생존하기 유리하도록 진화되어 다양한 형태로 특징적인 눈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인간의 눈은 발생학적으로 뇌에서 신호를 수집하기에 뇌가 눈을 통해서 본다 라는 것이 더 적합한 설명이다. 인간은 보고 싶은 것만 볼 수 없으며 때에 따라 보고 싶지 않은 상황도 본다. 하루 종일 눈으로 본 많은 정보들은 그대로 뇌에 저장된다. 인간이 하루 동안 보는 이미지의 양은 1만 건 정도 된다고 한다. 대부분 기억으로 저장되지 않고 소실되지만 눈이 인식하여 뇌에 보내는 정보량은 상당히 많은 편이다. 눈으로 보이는 사물만이 보이는 것이 아니다. 인간의 눈은 통찰력이라는 강하고 특별한 능력도 가지고 있다. 수정체로 인식하지 못하는 상대방의 보이지 않는 것들을 인식하여 뇌에 보내는 기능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다. 인간의 눈은 수정체로 바라보는 눈과 뇌로 바라보는 두 개의 눈을 가진 것이다. 인간은 누군가를 관찰하고 세상을 관찰하며 살아간다. 조하리의 창제 OHARIS 윈도우즈이란 나와 타인의 관계에 대한 분석법 중 하나로서 자신이 어떤 상태인지 분석하기 위한 프레임워크이다. 세상에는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바라보는 확증 편향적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러한 확증 편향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자아가 조하리의 창에서 보이지 않는 영역 blind area에 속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우리는 사물을 인식하는 눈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을 가져야 한다. 사물을 인식하는 눈이야 어려울 것 없지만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을 가지는 것은 매우 어렵다. 우리는 이것을 통찰력이라 말한다. 진면목이란 단어는 본디 가지고 있는 진짜 모습이란 뜻을 가지고 있다. 이 단어에는 눈목이라는 한자를 사용한다. 이 단어를 한자의 의미 그대로 해석하면 눈으로 진짜 얼굴을 보는 것을 말한다. 또한 우리는 타인이 자신의 진정성을 몰라줄 때 진심이었다라는 표현을 사용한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데에 진심 어린 마음을 눈으로 본 다음 그 정보가 뇌에 전달되어 그 진정성을 느끼고 가슴으로 받는다. 그래서 거짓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눈을 통해 파악할 수 있는 것이다. 인간이 태어난 지 1년 정도 되면 시각적 자극에만 관심을 표출한다. 인간을 제외한 동물의 눈은 생존을 위하여 먹이감을 포착하고 천적을 감지하는 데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다. 반대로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에 눈으로부터의 시선이 중요하게 작용한다. 인간은 타인들과의 교류가 중요하기 때문에 눈의 시선이 사회생활에서 차지하는 영역은 매우 크다. 인간은 작게는 가정에서 점점 확대되어 학교, 친구, 회사 등 여러 모양새로 공동체에 속하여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다양한 인간의 공동체 생활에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시선 방향은 상대방의 의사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타인과의 교류를 통해 살아가는 인간의 삶에서 시선은 상대방에게 보이지 않는 자기의 마음과 생각을 표현하는 도구가 되기 때문이다. 뇌가 처리하는 정보의 80%는 시각이 관여한다. 120만 개의 신경섬유로 이루어져 있는 시신경은 제2뇌신경이다. 이때 입력된 시각 정보를 나비뼈를 통과하여 후두엽의 시각중추로 보내고 이곳에서 정보를 구분한다. 구분된 시각정보 중 움직임에 대한 시각정보는 두정엽으로 보내고 모양에 대한 시각정보는 측두엽으로 보낸다. 동양의학에서는 시각기능은 심의 지시를 받는다고 말한다. 서양의학에서의 심은 심장이 하는 기능과 형태를 말하지만 동양의학에서는 심장의 기능뿐만 아니라 심장에서 일어나는 정신적인 요소를 포함하여 심장을 바라본다. 그리고 눈은 신명, 하늘과 땅의 신령이 저장되는 곳이므로 신명이 혼란하여 정기가 주입되지 않으면 정신과 혼백이 산란해진다고 말한다. 여기서의 눈이라는 단어는 수정체로 보는 눈을 설명한 것이 아니고 마음으로 보는 눈을 설명한 것으로서 마음이 심란하면 정신도 혼란스럽다는 것이고 이것이 눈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뜻하는 말이다. 동양의학에서는 사람의 감정을 오장육부에 실어놓아 감정들을 다스리지 못할 때 그 관련된 장기가 상한다고 본다. 시신경이 통과하는 나비뼈에는 해부학적으로 오장육부가 매달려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동양의학에서는 오장육부의 정기가 모두 눈으로 주입된다고 말한다. 화를 격하게 내는 사람들을 보면 눈에 핏발이 서는 경우가 있는데 동양의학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간에 열이 차있다고 한다. 동양의학에서 분노라는 감정은 간이라는 장기에 해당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흔히 눈으로 말한다는 표현을 한다. 이러한 표현은 그 사람의 생각을 눈으로 표현한다는 것을 말한다. 또한 이목구비가 잘생겼어도 눈이 흐리거나 눈동자가 충혈되면 상대방에게 호감 또는 신뢰를 주기가 어렵다. 이렇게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것은 눈이 자기 자신의 정신을 외부로 드러내는 창구이기 때문에 수정체의 눈과 통찰의 눈이 함께 작용하여 판단하기 때문이다. 눈빛이 살아있다는 것은 영혼이 살아있으며 생각이 살아있다는 증거이다. 이렇게 생명력이 충만한 눈빛을 우리는 범상치 않다고 말한다.
망진법에서도 눈동자의 흑백이 분명하면 사리가 밝고 처세가 분명하다고 표현하고 사람의 눈을 해와 달로 비유한다. 이는 곧 음과 양을 말함이다. 좋은 것을 보는 것도 눈이고 나쁜 것을 보는 것도 눈이다. 눈은 보는 즉시 눈에 비친 모든 것들을 스캔하여 그 정보를 뇌에 저장한다. 단지 집중하지 않은 영역은 기억을 못할 뿐 스캔되어 뇌의 어느 부분에 저장되어 있다. 맹자가 말하길 제후인자 호량의 목자라고 하였다. 이는 상대를 알려면 눈을 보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다는 뜻이고 이렇게 눈으로 상대의 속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것을 우리는 통찰력이라 한다. 우리는 누군가를 열정적으로 사랑할 때 관용적으로 눈에 콩깍지가 씌었다거나 사랑에 눈이 멀었다는 표현을 사용한다. 눈이 사물을 보고 살피는 역할을 하는 것이므로 눈이 막으로 가려졌을 때 사물을 제대로 인식할 수 없다고 보는 것이며 가려져 있으니 그 사람의 단점이 보지 않을 것이고 반대로 현실이 보이기 시작할 때 콩깍지가 벗겨졌다고 말한다. 눈의 흰자위를 덮고 있는 막은 공막이라 하는데 이 막은 시신경을 감싸고 뇌로 연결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콩깍지가 씌었다라는 말은 해부학적으로 맞는 말이다. 앞서 말했지만 눈은 입만큼 말을 한다는 관용적 표현이 있을 정도로 눈을 통해 많은 정보를 소통할 수 있다. 자기의 감정을 표현할 때도 상대방의 감정을 읽을 때도 우리는 눈빛으로 서로 소통할 때가 있다. 눈빛은 단순히 눈의 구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신체 현상이 아니다. 인간의 눈은 빛으로 모두 사물 인식하기에 눈으로 들어오는 정보가 흐리멍텅하면 뇌에서도 흐리멍텅하다고 판단하게 된다. 인간이 스스로 갖는 감정과 생각은 아무리 감춰도 그저 감춰진 듯 보일 뿐 숨겨지지 않는다. 또한 무의식 중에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마음은 모두 밖으로 드러나게 된다. 그렇기에 우리는 상대방이 나에게 가진 인상이나 마음을 눈빛을 보고 알아차릴 수 있다. 동양의학에서 말하는 오장의 기운이 눈에 반영되고 오장이 가지고 있는 감정들이 그대로 투영되는 것을 보면 눈에서 나타나는 기색은 단순히 수정체의 빛 인식이 아닌 생각의 빛이다. 오관의 감각 중 시각이 감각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이유는 전해주는 정보의 양이 우리가 얻는 모든 감각 정보의 80%가 시각 정보에서 오기 때문이다. 예로부터 눈은 그 사람의 지혜가 담긴 저장고와 같다고 표현하였다. 그래서 눈은 삶을 이끄는 가장 큰 지혜의 문이라고 하는 것이다. 또한 눈은 사물을 분별하는 역할을 하므로 감찰관이라 말하기도 한다. 몸이 천냥이면 눈은 900냥이라고 했듯이 동양의학이 망진법에서는 눈이 차지하는 비율이 아주 높다. 우리는 눈을 지혜의 근본으로 보아 총명함과 영리함을 눈으로 살핀다. 거기에 더해 우리는 눈으로 각 장기의 기운을 알 수 있는데 신장의 기와 간의 기, 폐의 기, 심장의 기, 비장의 기가 함께 연결되어 있어 몸 전체의 정보를 알려주기도 한다.
오장육부의 기운들이 모여 눈빛을 만든다. 그러한 눈의 빛을 보통 신기라 한다. 눈에서 나는 이 신기를 흔히 광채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보통 범상치 않은 사람들의 눈에서 발견할 수 있는 눈빛을 말할 때 눈에서 광채가 난다고 한다. 신기가 강한 눈빛을 가진 사람은 혼탁한 생각을 하거나 마음이 변질될 일이 없는 사람을 뜻한다. 비록 이목구비가 잘생긴 것이 아니라 해도 눈빛이 좋은 사람은 변함이 없는 사람이라 여겨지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높은 신뢰를 주는 것이 가능하다. 또한 동양의학에서는 이목구비가 아무리 잘생겼다 한들 눈빛이 좋지 않으면 그 사람은 머릿속이 개운한 사람이 아닌 것으로 보고 마음 또한 깨끗하지 않다고 판단한다. 정신적 수련을 한다는 사람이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으면 누구나 신뢰할 수 없다는 감정을 느낄 것이다. 정신적 학문을 추구하는 사람의 눈빛은 칠흑같이 검고 빛이 난다고 한다. 정서적으로 마음이 평온한 사람의 눈빛은 흐리지 않고 마음의 수련이 수반되어야만 눈에서 빛이 날 수 있다. 우리는 이미 눈빛이 자의식의 빛이고 맑은 마음의 빛이라는 것을 알기에 눈빛이 흐린 사람에 대한 신뢰감이 생기지 않는 것이다. 또 이외에도 남에게 베푸는 삶을 사는 사람들의 눈빛을 보면 은은하게 빛이 난다고 한다. 우리가 누군가 처음 만나게 되면 무의식 중에 그 사람의 눈에서 나오는 기에 눌리거나 압도당해 끌려가는 경우가 있다. 이를 기싸움이라 하는데 사람의 생각에 따라 눈의 기운이 시시각각으로 달라지기 때문에 눈을 보고 자신도 모르게 자의든 타의든 상대방과의 기싸움을 하게 된다. 눈에서 나는 보이지 않는 기는 오장육부에서 나오는 전체적인 기운이라 봐도 된다. 사람들을 대할 때 자신 없는 사람은 상대의 눈을 똑바로 보지 못한다. 보통 이런 기싸움에서 눈을 아래로 내리는 사람이 패배감을 느낀다. 누군가를 무시할 때도 눈을 내리깔고 보는 것은 우리 안에 새겨진 본능과도 같은 패배자를 대하는 태도이다. 또한 눈은 정직함을 표현하기에 가장 좋은 신체기관이다. 눈이 초롱초롱하고 맑으면 사람은 총명해 보이고 상대에게 신뢰감이 주며 보다 더 대화를 경청하게 된다. 대화 중 상대방으로부터 눈을 자꾸 돌리면서 대화하면 산만해지고 경청하기 어렵다. 눈을 자꾸 돌리는 사람은 그 사람의 머릿속이 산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는 말의 본질이 흐려진다. 본질이 흐려진 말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제대로 기억을 하지 못하거나 왜곡되는 경우가 발생하기에 대화 중 눈을 잘 굴리는 사람의 말은 신뢰가 생기지 않는다. 눈빛에서 발산되는 감각은 곧 그 사람의 에너지로 볼 수 있는데 필자가 느끼기에 대개 부정적 에너지는 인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 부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훨씬 면역에 취약하여 병을 유발하고 생명력의 고갈이 온다. 따라서 우리는 부정보다 긍정의 힘이 몇 배의 증폭된 힘으로 인체에 작용됨을 알아야 한다. 앞서 말한 기싸움에서 우리는 오장육부에서 생산해내는 기가 눈빛으로 승화하여 나타나기 때문에 상대의 기를 압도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기가 먼저 다스려져야 한다. 하지만 단순히 힘이 세다고 권력이 높다고 해서 상대의 기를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과 사랑의 마음이 더 차원 높은 에너지를 발휘하는 것이다.
대부분의 만남에서 첫인상은 서로의 눈에서 결정난다. 첫인상의 결정에는 단순히 눈의 모양을 예쁘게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여러가지 복합적인 사고들이 만들어내는 뇌의 합주를 통해 발현되는 눈빛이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 즉, 우리가 상대방을 압도하기 위해 발산하는 강렬한 눈빛은 우리의 내면 세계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뇌 안에 있는 송과체는 멜라토닌을 분비하고 빛을 인식하는 부위이다. 인간이 눈을 감고 있어도 빛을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송과체 때문이다. 인간이 인식하는 빛은 송과체를 통하여 인식한다. 진화해부학에서는 인간의 눈이 다른 동물과 달리 눈과 눈 사이가 가까이 있어 깊이 지각할 수 있다고 말한다. 그러나 실제로 볼 수 있는 인간의 시야각은 약 120이고 이는 인간을 제외한 동물과 비교하면 매우 작은 각도 있다. 그래서 인간은 더더욱 눈으로 직접 보아야만 존재를 믿는 성향이 강하다. 믿음이 가지 않을 때 흔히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못 믿겠다는 말을 하는 것도 물질을 보는 시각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이다. 사람과의 정도 눈에서 생겨나고 멀어진다. 이것은 인간의 눈이 정면을 향해 있기 때문에 눈을 마주치고 살아야 하는 것이다. 동양에서는 자연의 운행이 인간의 신체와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 천인감응론이 근간이 된다. 사람의 뼈마디는 365개로 1년의 날수와 같고 큰 뼈마디는 12개로 달수와 같고 몸에는 오장이 있고 하늘에는 오행이 있다 하여 하늘의 이치와 인간의 신체는 같다는 이론이다. 눈은 하늘의 해와 달로 상응하고 해와 달은 빛과 어둠으로 여겼다. 눈에서의 빛과 어둠의 의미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의 기능을 설명한 것이다. 동양의학에서 말하는 눈에 대한 깊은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대목은 오히려 플라톤이 쓴 소크라테스의 변론에서 잘 설명해주고 있다. 인간의 수정체로 보는 현실 세계와 뇌로 느끼는 참된 본체 세계를 인식하는 구절의 인용이 절묘한데, 인간의 시각이란 지혜 없는 인간을 만들 수도 지혜 있는 인간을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그 대목은 아래와 같다. 동굴 안에 죄수들이 갇혀 있다. 이들은 오직 맞은편 동굴벽에 있는 그림자만 볼 수 있도록 온몸과 목이 사슬에 묶여 고정된 상태이다. 죄수들의 뒤에 있는 장벽 위에서 사람들이 모닥불을 피워놓고 그 앞에서 그림자 놀이를 하고 있다. 죄수들이 보고 있는 그림자의 정체가 바로 이것이다. 그러나 평생 벽만 보고 살아온 죄수들은 등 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심지어 자신들이 묶여있다는 사실조차 느끼지 못한다. 그리고 자신들이 보고 있는 그림자들이 이 세상의 전부라고 믿는다. 그런데 한 죄수가 사슬에서 풀려나 동굴 밖으로 끌려나간다. 그 죄수는 지금까지 보아온 그림자들이 모두 실물이 아니라는 것도 깨닫는다. 동굴 밖 세상을 보고 모닥불이 아닌 진짜 태양빛도 느끼게 된다. 그 후 그가 다시 동굴 안으로 돌아온다. 그가 아직 묶여있는 죄수들에게 장벽 뒤에 세상 이야기를 해준다면 그의 말을 선뜻 받아들이기보다 오히려 그를 조롱할 것이다. 태어나 처음 세상의 진실을 본 죄수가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해방시키려 할 때 감옥에서 앞만 바라본 자들은 위로 올라가더니 눈이 상해서 돌아왔군. 위로 올라가는 것 자체가 잘못이야. 이렇게 말했다. 동양의학은 하늘과 인체를 상응하여 같이 영향을 받는다고 보기 때문에 7가지의 감정인 기쁨, 노여움, 근심, 두려움, 사랑, 미움, 욕망, 오장육부의 영향을 미쳐 인체를 상하게 한다고 보았다. 동양의학에서 왼쪽 눈은 태양이라 하여 아버지를 상징하고 오른쪽 눈은 달이라 하여 어머니를 상징한다. 이 말의 의미는 인체 해부학적 구조로 보았을 때 오른쪽 눈은 위장의 지배를 받고 왼쪽 눈은 간의 지배를 받는데 태양은 항시 그 모습 그대로 있듯이 간 또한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있고 달은 초승달도 되고 가득 찬 보름달도 되듯이 위장은 비어있는 장기로 가득 찼다 비웠다 하는 장기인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간과 위장은 서로 간이인대로 연결되어 있어 인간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위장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 동양의학에서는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생기는 눈 떨리는 현상을 우측은 위장이요 좌측은 간으로 진단한다. 눈은 인체의 중심을 지탱하는 나비뼈와 연결되어 있다. 눈이 떨리는 것은 나비뼈가 틀어져 있다는 신호이다. 3차 신경은 나비뼈를 통과하는데 틀어져 있는 나비뼈가 이 3차 신경을 압박하여 눈떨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마그네슘을 복용하여도 눈떨림 현상이 호전되지 않는 사람이 많은데 이는 나비뼈가 틀어진 원인 중 간과 위의 길항적 움직임의 질서가 깨졌다는 것이기 때문이다. 영국 런던대학 안과학연구소의 프란체스카 코르데이로 박사는 치매의 초기 단계에는 뇌신경세포의 사멸과 동시에 망막의 신경세포가 죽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쥐 실험을 통해 밝혀냈다. 이 실험은 망막세포의 사멸을 실시간으로 생생하게 보여준 실험인데 망막이 뇌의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는 뇌의 창임을 확인해주는 실험이었다고 한다. 그동안 치매 환자의 60% 이상이 시력 손상이 나타났는데 그 원인을 뇌와 연결짓지 못하였다. 사실 눈으로 인체의 병을 진단할 수 있는 방법론이 제시되기는 했지만 과학적인 근거가 부족하다 하여 신뢰를 얻지 못했다. 그렇지만 필자는 코드데이로 박사의 연구가 눈을 다른 시각의 차원에서 바라볼 수 있는 토대가 될 수 있어서 눈의 초점과 몸의 균형을 연구하기에 매우 유익한 연구라고 생각한다. 눈은 그 사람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그 사람의 건강을 읽을 수 있는 창이기도 하다. 필자가 생각하기에는 건강이 나빠진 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나빠지기 전에 다스리는 예방이 진정한 의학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의학이 자리 잡기 위해서는 일반인들의 질병에 대한 의식전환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한의사들이 사용하는 진단법 중 눈의 홍채를 보고 병을 진단하는 홍채학이라는 학문이 있다. 홍채학에서는 눈동자를 보고 앞으로 일어날 병을 예측하고 진단한다.
오래전부터 눈과 인체의 균형을 연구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홍채 진단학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 나비뼈를 통해서 나오는 눈의 신경이 인체 전체의 균형과 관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출발점이 되어 연구를 시작하였다. 똑같은 저울에 각각 양발을 올리면 왼쪽 체중과 오른쪽 체중이 나온다. 좌우 체중이 1-2kg 정도는 정상이라 판단하지만 그 이상은 좌우 편차가 심한 것으로 판단한다. 직접 환자와 대면하여 측정한 결과 좌우 편차가 10kg 이상 차이 나는 사람도 많이 발견하였다. 좌우 체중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 피험자의 시선을 높은 체중에서 낮은 체중 방향으로 옮기면 좌우 체중이 같아지는 지점이 발생한다. 좌우의 체중 차이가 단순한 근육량 차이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몸 안에서의 불균형이 그만큼 발생하였고 이 차이는 눈동자의 시선 처리를 통하여서도 변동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한다. 얼굴에 있는 이목구비 중 본 것을 뇌로 연결하는 것이 눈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다. 사람은 누구나 우측이든지 좌측이든지 자기만의 우세한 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오른쪽 뇌가 우세한가 왼쪽 뇌가 우세한가를 따지기도 한다. 그렇기에 현상에 대한 인식은 좌시형인지 우시형인지에 따라 최종 내리는 결론이 다를 수 있다.